사업을 하려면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. 사업은 돈을 넘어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. 돈이 인간을 위해 존재하듯 사업 성공은 인간 이해, 즉 진리에서 시작됩니다. 우리가 왜 살고 생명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사업의 원리에 도달하는 길입니다. 진리는 어디에나 존재하며 항상 하나입니다. 이 변치 않는 진리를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사업의 성공 열쇠입니다. 그러나 진리를 따르는 사업의 길은 어렵습니다. 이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. 사랑 없이는 이 길을 갈 수 없습니다. 사업은 사람 사이의 관계이며 그 중심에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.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타인을 위한 일이어야 합니다. 이 사랑이 창의력과 인내를 낳습니다. 내가 하는 일이 타인에게 가치를 주고 그들의 삶을 돕는 순수한 의지가 있을 때 사업은 숭고한 활동이 됩니다. 진리를 추구하고 인간을 사랑하며 그 사랑으로 타인을 위한 가치를 창출하는 것. 이것이 사업 성공의 근본입니다. 이 길은 어렵지만 사랑과 함께라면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긴 영상으로 만들어둘게요. 감사합니다.